때는 대략 작년 이맘때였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전생최면이라는 걸 해보고 싶었습니다. 전생의 존재도 전생체험의 존재도 딱히 믿지는 않습니다만 정말 예능 등에서 보이는 이런 모습이 진짜인지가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게 찾아보신 분들은 알텐데 겁나 비싸요. 최소 25만원 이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우연히 무려 공짜로 받게 될 기회가 생겼어요. 우선 최면 전에 인터뷰 같은 걸 하거든요. 엄청 길게 해요. 뭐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진짜 가감없이 저 자신을 드러내야 돼요. 이후 인터뷰 끝나고 질문 목록 같은 거 정리하고 최면에 들어가요. 누워서 ASMR 같은 목소리 들으면서 뭐 이것저것 상상하라는 대로 해요. 빨간 새를 상상하세요. 고양이를 상상하세요. 가장 기분 좋아지는 장소를 상상하세요. 그곳에 누가 있나요? 어떤 소녀가 보여요. 근데 애니메이션 캐릭터인 것 같아요. 어떤 애니메이션인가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브리 뭐 그런 것 같아요. 시골이고 주변에 교각 같은 게 보여요. 뭐 이지랄했죠. 근데 한 가지 기억나는 건 당신은 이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라고 하니까 진짜 제 입이 거의 찢어질 정도로 귀에 걸렸어요. 이거 내가 아직도 기억나요. 엄청 신기했거든요. 이후 본격적으로 전생체험을 시작했는데 사막 같은 곳으로 갔어요. 주변엔 피라미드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아는 이런 피라미드가 아니라 마야, 잉카 문명 피라미드 뭐 그런 거였어요. 저는 흰 긴 옷을 두른 종교 지도인이었어요. 염소 머리탈 같은 걸 쓰고 있었는데 악마의 상징 같은 건 아니었고 그냥 종교 지도자로서의 상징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의식 같은 걸 했는데 진짜 마법 같은 걸 쓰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명목상 제사 같은 거였어요. 저는 이런 걸 할 때 늘 주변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했어요. 왜냐면 내심 이런 의식을 할 때 사람들을 상대로 사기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시점을 제가 아주 어릴 때로 되돌렸어요. 저는 아기 때 강에서 떠밀려왔어요. 마치 성경에 나오는 모세처럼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한테도 그런 기대를 가졌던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우리의 지도자이자 영웅, 신의 사자가 될 거야. 그리고 저는 종교인의 길을 걸으면서 자랐어요. 딱히 그 일을 좋아하지도 않았고 신앙도 없었지만 늘 영웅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공무원 마인드로 제사나 가끔 해주면서 살았죠. 그리고 다시 시점을 돌려서 제가 어떻게 죽게 되었는지를 보게 되었어요. 저는 아주 큰 연회장에 있었죠. 비싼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지역의 유력자가 연 연회였죠. 저는 그 자리가 탐탁치 않았어요. 빨리 집에 가고 싶었지만 아버지와 어머니의 체면 때문에 온 자리였기 때문에 일단 계속 있었죠. 그때 어떤 검은 머리의 아름다운 여성과 종교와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흥미롭게 나눴어요. 뭐 첫눈에 반했다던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야기가 재밌다는 생각을 했죠. 저는 날이 어두워져서야 집으로 돌아가려 했어요. 그리고 집으로 오는 길에 험악한 남자 4명이 저를 둘러쌌죠. 한 명은 나이가 아주 많은 남자였는데 저를 싫어했어요. 이 사람들도 종교에 얽힌 사람들이었고 제가 윗사람들을 존경하지 않는다고 말했어요. 전 뭔 개소린가 하고 무시하려 했는데 그러다 칼에 맞고 죽었습니다. 죽을 땐 별 생각 안 들었어요. 이걸로 끝이구나 싶었죠.
사실 저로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이야기였는데요. 결론적으로 전 제가 본 게 전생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제 자신의 무의식을 비유로 풀어낸 이야기란 게 느껴졌거든요. 참고로 정말 영화 보듯이 장면이 생생한지가 궁금할 텐데요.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상상하는 것과 보는 것 사이에 어딘가에 가깝습니다. 내가 지금 지어내서 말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되게 헷갈려요. 지금 생각해도 되게 신기한 경험이긴 하군요. 야바이한 야바이튜브였습니다. 영상 피드백, 아이디어 제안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